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싸이버임장입니다. 오피스텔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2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동우베스티움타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미래센트럴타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9,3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세방글로벌시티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8,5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제시카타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1,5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평촌 동양트래벨파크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6,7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평촌 아이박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4,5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평촌 그라테아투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평촌 아크로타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평촌자이엘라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6,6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평촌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2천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한솔 센트럴파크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효성인텔리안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힐스테이트 평촌역 더 퍼스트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2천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금강벤처텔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6,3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블루오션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신한메트로칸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5,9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한솔센트럴파크 아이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7,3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689-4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7,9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시그니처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1천만 원입니다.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안양 센트럴 헤센 2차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1억 6,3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2호 드림파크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2억 6,500만 원입니다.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프리빌 오피스텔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천만 원입니다.
싸이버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싸이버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